으흠.
여기 한번 찍어보면 될 듯.
어?
어, 애들 오겠다.
나이스 펀치.
나이스. 아, 이러면 좋지.
이모 던졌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된다. 아, 이거 트루퍼에 미친 것 같은데.
다모 눕혔어요.
나이스.
야, 미쳤. 어? 찍기. 뒤에 찍기 따라오고 있었네.
나이스.
뭐야?
펠비스
음, 재밌구만.
아, 새끼 때문에 못 죽이겠구만.
오야.
눕혔거든요, 일단.
이거 한번 빠지면 좋은데, 이제.
아이고. 잡으시면 돼? 나이스.
아, 우리 빼, 빼면 되네.
아! 반월 이거, 반월 탕탕이 이거.
일 바꿔 가자, 우리. 이거 안 겹친 사람 못 받아.
보여라. 야.
아주 좋구만.
우글우글우글.
어휴.
<laughs> 돌진 떴어.
이거, 이거.
너무 웃겨.
아무 보이자마자 그냥 돌진해버려.
아, 네!
비행, 비행, 비행.
눕혀놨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잡.
루시, 루시. 아, 씨. 왜 또 이상하게 됐네. 중앙 다모. 빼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내가 무리했어.
잡았나?
와, 광충버그 진짜 벽에 붙는 거 너무 얌삼하다, 저거.
일단 넌 초록이라.
와, 제키엘 이거 벽에 붙는 거 보소, 광충 걸리니까.
그냥 언덕 올라가려고 했던 게 아닐까?
어, 루시 물듯.
아, 이거 씨.
까비.
레이지를 쓸 걸 그냥.
딱 루시 궁 썼고 다음부터 궁 썼어요.
쓰레기도 있었는데.
이거 제가 땡김, 제가 땡김.
없죠 이거?
제가 땡김, 이거. 마틴 여기 찍어보자, 이거.
나이스. 아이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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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내 왼쪽 볼게. 아이, 잡기 하려던 게.
어? 와우.
일 번 타워 가자, 이거. 루시 여기 있고. 어, 애들 다 저기 있고.
나이스.
나이스. 적당히 값 써야죠.
응.
아마비.
두 명.
어, 지금 위치가 안 좋은데 맞죠?
그렇다. 그 왼쪽에 다무만 조심. 오, 마틴 좋고.
자 봐줘야 될 것 같아.
아이.
오, 나이스.
얘네 이러면은 질 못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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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무 개피?
얘 번지 번지 시킬게. 이거 일로. 야! 네! 실수. 까비.
다봤다 다봤어. 내가봤어. 내가봤어.
뭐야!
아, 이거 안 되네. 여기다 하려고 했는데.
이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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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헐.
새끼 잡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빼자, 빼자. 그냥, 그냥 빼면 됨, 이거.
어.
두 명?
나이스. 마리오 보소?
아, 아깝다. 그, 아, 서로 다른 걸 볼걸. 아, 마틴 거기 시야가 좋고.
야, 야, 루시 온다, 루시 온다. 와, 씨.
에?
왜?
네, 아까 나만 보기 아쉬워.
마틴 여기 안 찍어보세요, 이거. 오케이. 실비 하나밖에 없네. 이러면 좋지.
루시 중앙에 있구나. 예.
예.
알았어.
아, 렉 뭔데?
아, 루시, 스- 루시 스페 없었나? 아, 호자 이건 아니지. 아! 어? 저 철거반한테 맞고 강제기상했어.
<laughs> 안 돼!
아, 이런.
얘 타워 조심. 마틴 나오자.
왜 빼자, 이거.
마틴 나오자.
빼자, 빼자, 빼자. 아, 아이작도 빠지면 되는데, 이거.
말 안 듣는 사람 일 호, 이 호. <laughs>
마틴, 마틴 빼자, 이거 그냥.
오케이.
어, 여기서 나오는 것만 봐주고.
할 수가 없어.
오케이, 빼자, 빼자, 이제.
못 나올 것 같아. 죽었어, 죽었어.
으,
안 그래.
이거 나 밥 먹으면서 간다 그냥.
아.
아하. 말 안 듣다니. 열정이 넘치는 거라고 하죠.
그 열정 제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우리, 우리 <laughs>
마틴 여기 안 찍어봐봐요.
필 전진하는 거 없어.
Y의 의지라고들 하죠, 맞죠? 어, 어, 좀 개피인 것 같은데, 트루퍼? 아, 나 삼분의 일 남았다. 휴톤 안 죽거든? 저거 티모시 쪽 갈 수 있나?
어우. 어,
트루퍼가
마틴, 마틴 뒤에 제키.
루시 물었다. 루시 물었다.
딸까비.
야.
슈퍼 개피. 어?
마리오 미쳤다, 뭐냐?
나이스. 누가 먹었냐, 이거? 나이스. 오, 존지 이거. 전혀 달지 않았구나.
어, 얘 피 없는데? 안돼! 제끼 왜 여기 있어?
내가 간다! 아니, 그냥. 어. 이야, 나가, 새끼, 아니, 미친, 뭐야, 이게. 이 새끼. 그렇지.
아, 이 광경을 더 즐겼어야 되는데.
아!
헉, 아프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루시, 나 진짜 죽지 마.
루시 새끼 중앙으로. 어, 뭐야. 나이스.
다 모으겠다.
너 나 이 미친놈아. 이거 놓으라고.
오.
놓으란 말이야. 뒤지기 전에 그만해.
비행, 비행, 비행.
날았어.
빼빼빼빼빼.
휴톤 봐, 휴톤 봐야 받으면 뒤로 빠지자, 이거.
깜짝이. 어?
어, 마틴 빠지고, 휴톤도 빠지고, 뒤로. 어, 내, 뒤, 들어가네?
이거 싸우자. 오래 삶이다.
짝! <laughs> 짝기?
이 앞에 가면 박폭 이상하게 나간다.
맞아. 에임 다 뚫려갖고. 어. 엘보! 나이스! 아, 나도 어디서 자꾸 키릴이 자꾸 보인다, 근데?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이제 비단양이야. 어이구. 야, 근데 너 죽었다. 그거 알고 있냐? 어이구. 에.
오,
와, 마트
와, 깜짝아.
풀리네 저거.
컨트롤로 깨는 거 싫어하네.
아, 저거구나. 삼 절 선택받는 사람은
근데 안녕히 계세요. 아!
방금 저기 그 컨트롤러로 슈압된 거.
어, 컨트롤에 슈아가 깨집니까?
어,
그러니까 컨트롤러가 잡기 판정을 놨다가 이제
그런 게 있다고?
아, 비행 저거 빠야바 하고 싶어 저거.
놓는 거잖아요.
<laughs>
그쵸?
그,
얘 얘 집 못 감, 집 못 감, 피 없어. 어, 뭐 피 차는 거 봐라.
어? 왜? 그 딱 터칠 때.
오.